여러분, 오늘은 이 털실타래라는 잡지를 무상으로 제공받고 리뷰까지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여러분들이랑 한번 구경해보려고 가져왔습니다. 근데 이 잡지 안에 있는 내용을 다 보여드리기는 좀 힘들 것 같아가지고 먼저 제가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본 다음에 여러분들이랑 같이 보고 싶었던 거랑 그리고 제 눈에 좀 예뻐 보였던 작품들을 좀 추려서 가져왔어요. 우선 표지는 이렇게 생겼어요. 제가 모든 내용을 다 보여드릴 건 아니어가지고 잡지 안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거 한번 쭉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잡지 앞부분부터 되게 예쁜 여름 작품들이 막 우다다 나오는데 그 중에서 첫 번째로 제 눈에 들어왔던 건 바로 이 작품입니다. 이 두 가지 옷들 디자인이 너무 예쁜데 저는 옷 말고 이 모자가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냥 아이보리에 블랙 포인트가 들어간 모자인데 블랙 포인트 부분이 약간 입체감이 느껴져가지고 그게 되게 예뻐 보였어요. 근데 제가 이번에 뜨개 잡지를 보는 게 처음이라서 몰랐는데 잡지 안에 있는 작품들 대부분이 뒤쪽에 도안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표시해놓은 작품들은 나중에 꼭 한 번씩 떠보려고요. 그리고 다음은 이 작품이에요. 제가 연두색, 초록색 계열의 실을 되게 좋아하는데 딱 그런 색감의 실이기도 하고 엄청나게 시원해 보이는 이 구멍 뽕뽕 뚫린 디자인이 되게 예뻐 보여서 이렇게 체크를 해놨습니다. 그리고 다음은 이 두 작품이에요. 우선 이 작품부터 보여드리면 제가 이걸 처음 봤을 때 사실 여름옷 같아 보이진 않았는데 자세히 보니까 이렇게 살이 좀 비치는 되게 시원한 느낌이 들더라고요. 편물이 좀 뽀글거리는 느낌이 나는 것 같고 색깔이 좀 여러 가지가 섞여 있어가지고 귀여운 스타일의 여름 반팔 니트 찾으시면은 이 디자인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 장에 나와 있는 작품은 뭔가 딱 여름 가디건의 정석 같은 그런 디자인이에요. 한쪽에 패턴 디테일을 보여주는 사진이 따로 들어가 있는데 이 사진을 보시면은 구멍이 좀 송송 뚫려 있고 이 디자인 자체도 약간 캐주얼한 느낌이 많이 들어가지고 개인적으로 캐주얼한 느낌을 좀 좋아하는 편인 저한테는 되게 예뻐 보이더라고요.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리고 싶었던 건 바로 이 파트입니다. 제가 이 아미티에 가디건을 뜨면서 레이스 뜨기에 조금 관심이 생겼는데 이렇게 잡지에서 크로셰 레이스를 보니까 되게 반갑더라고요. 이 레이스 패턴이 주는 특유의 분위기가 있잖아요. 그게 너무 예뻐 보였고 그리고 구멍이 송송 뚫려 있다 보니까 되게 시원해 보여서 여름옷 패턴으로 넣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리고 싶었던 건 바로 이 공간입니다.
여기는 동현수예점이라는 곳인데 왜 이걸 보여드리고 싶었냐면 제가 예전부터 머릿속에 상상하고 그려왔던 공방의 모습이 있었는데 여기가 딱 그 모습을 갖고 있더라고요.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어두운 계열의 우드랑 무채색의 실로 떠져 있는 좀 하늘하늘한 느낌의 작품들이 이렇게 조합되어 있는 이 공방의 모습이 너무나 제 취향이었어요. 특히나 이쪽에 있는 이 레이스 커튼 있죠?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다음에 나오는 공간도 진짜 예뻐요. 여기는 레이첼님의 작업실 공간인데요. 직전에 보여드렸던 공간보다는 확실히 좀 밝은 느낌이고요. 이런 빈티지한 느낌의 소품들과 작품들이 가득 모여 있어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손때탄 옛날 작업실 느낌이 나가지고 이 공간도 너무 예뻤어요. 여러분, 근데 제가 아까 레이스 커튼이 되게 예뻐 보인다고 했잖아요. 근데 마침 이 뒤쪽에 레이스 커튼 작품이 딱 실려있는 거예요. 그리고 뒤쪽에 도안도 마침 있어서 요거는 제가 한번 미리 떠봤어요. 책은 잠깐 내려놓고 제가 뜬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. 저도 원작처럼 하얀 실로 떠보고 싶었는데 하얀 실이 없어서 이렇게 보라색 실로 떴습니다. 제가 갖고 있는 실 중에 좀 가벼운 느낌의 실을 찾다가 이 실을 선택을 했고 펼쳐서 보면 이런 느낌이에요. 패턴 되게 예쁘죠? 근데 뜨는 방법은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니어서 한 이틀 정도 걸려서 다 뜬 것 같아요. 대신 도안이 다 기호 도안이다 보니까 코바늘 도안을 볼 줄 모르시는 분들은 미리 공부를 하시고 나서 떠야 할 것 같습니다. 사실 저도 그동안 코바늘 작품을 영상을 보고 뜨는 편이어가지고 이렇게 도안만 보고 떠본 건 처음인데 뜨다가 헷갈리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유튜브나 블로그 같은 데 찾아보면서 열심히 떴어요. 근데 처음에만 이렇게 헷갈릴 뿐이지 다음부터는 패턴 무한반복이라서 이 패턴을 한번 파악을 하면은 뜨는 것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더라고요. 그럼 다시 잡지로 돌아가서 제가 방금 떴던 레이스 커튼 옆에 있는 이 모티브 조끼도 너무 예쁘더라고요. 제가 최근에 모티브의 매력을 알게 돼가지고 가방도 좀 뜨고 했는데 아직 옷을 떠보진 않았거든요. 근데 마침 또 여기서 굉장히 시원한 느낌의 모티브 조끼를 발견해가지고 이 조끼도 여름 가기 전에는 꼭 한번 떠보고 싶어요. 단순한 모티브가 아니라 이렇게 구멍이 송송 뚫린 시원한 느낌의 모티브라서 더 눈이 가더라고요. 그리고 다음은 이 작품입니다. 이 작품이 원래는 수영복 위에 입는 옷으로 만들어진 건데 이 상의 부분을 일상복으로 입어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. 그래서 만약에 제가 이 작품을 뜨게 된다면 이 상의랑 가방을 뜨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그리고 여름실 어떤 걸 사야 될지 고민하고 있는 분들을 위한 이런 여름실 추천 파트도 있더라고요. 이렇게 전문가분들이 추천해주신 실이어가지고 더 믿고 쓰기 좋을 것 같아요. 되게 다양한 여름실들이 있으니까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리고 싶었던 부분이 여기예요. 이건 낙양못에서 주최한 전시인데 그 공간에 전시됐던 작품들이 이렇게 사진으로 담겨 있더라고요. 작품들이 너무 다 예뻤는데 이 작품들 중에서 제 눈에 가장 들어왔던 건 바로 이 두 작품이에요. 이 작품은 뜨개로 만든 모빌인데요. 보편적으로 알고 있는 모빌의 모습은 좀 단단한 제형에 짤랑거리는 느낌을 주는 그런 모빌인데 이런 부드러운 질감의 뜨개 모빌을 보니까 되게 독특하고 예뻤어요. 그리고 이 작품은 식물 도감에서 영감을 얻은 상상 속의 식물을 이렇게 뜨개로 표현을 하셨다고 합니다. 식물의 줄기, 잎, 꽃들이 이렇게 모여서 내는 분위기가 예뻐가지고 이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그리고 다음으로는 제가 언젠가 꼭 한번 해보고 싶었던 실 염색 파트예요. 여기에 실 염색할 때 필요한 준비물이라던가 과정이 다 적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나중에 실 염색할 때 이 부분 보고 따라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은 제가 완전 처음 봐서 정말 신기했던 이 포르투갈 스타일 knitting입니다. 저희는 보통 아메리칸 knitting이랑 continental knitting을 많이 쓰잖아요. 근데 이렇게 목에 걸고 하는 포르투갈식 knitting이 있대요. 처음에는 이 쿠션 패턴이 너무 예뻐서 살펴봤는데 옆을 보니까 너무 신기한 동작으로 뜨개를 하고 계신 거예요. 그래서 그때 제목을 확인해보니까 이건 포르투갈 스타일 knitting 방식이었고 이 뜨개 방법에 대해서 궁금해져가지고 글을 한번 쭉 읽어봤는데 이 방식으로 뜨면 안뜨기가 겉뜨기보다 훨씬 더 쉽다 그래가지고 더 신기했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고 싶었던 건 바로 이 부분입니다. 이 옷은 패턴이 예쁘기도 한데 이거를 신수평기로 떴다고 해가지고 신기해서 넣어봤습니다. 손뜨개 작품만 아니라 이렇게 수평기로 뜬 작품들도 볼 수 있어가지고 신기하고 좋았어요. 그리고 이 뒤쪽에는 수평기로 비침 무늬를 뜨는 방법을 간략하게 알려주고 있어가지고 수평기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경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이 뒷부분은 다 도안이라서 오늘 잡지 구경은 여기까지 할게요.